어.
첫 번째 소개할 맛집은 도쿄 여행을 준비 중이라면 라멘 맛집으로 한 번쯤 들어봤을 이치란 라멘. 한국인이 워낙 많이 찾는 식당이라 키오스크의 한국어 지원도 가능하고 어떤 시간에 가든 줄을 서야 하지만 메뉴는 금방 나와요. 빅뱅 승모근의 라멘집과 비슷해도 너무 비슷. 맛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 신선한 느낌은 아니지만 맛 자체는 not bad. 한국인들에게도 낯설지 않은 라멘 메뉴라 현지 음식에 호불호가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조금 매콤하게 해도 되겠다. 음.
개인 기호에 맞게 메뉴 추가, 맛 조절이 가능하니 입맛에 맞게 조절해서 드세요. 참고로 매콤한 맛 추천! 라면과 함께 먹는 슈퍼드라이는 일품이었어요. 너를 잊지 못할 거야. 우리는 별 다섯 개 만점에 세 개 드립니다. 꼭 가야 할 맛집은 아니에요. 시부야에서 소개하는 두 번째 맛집은 꼬치 맛집 토리다케 총본점. 백 선생님이 다녀간 곳이라고 하니 믿고 가야겠죠? 꼬치가 메인인데 현지인들은 샤브도 많이 시켜 먹었어요. 하루의 마지막 일정으로 맥주를 마시기에 최고의 맛집이었어요. 맥주와 너무 잘 어울리는 꼬치 메뉴가 맥주를 술술 당기네요. 결제는 십만 원이나 했답니다. 별 네 개 드려요. 시부야 쪽 숙소라면 방문하세요.
분명히 여기 오기 전에
시부야 세 번째 소개할 맛집은 스크램블 스퀘어 십이 층에 위치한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에지 몬자야키입니다. 저녁에 방문해서 대기줄이 길었지만 대기명부가 있어서 시간 계산만 잘하면 쇼핑하면서 기다림의 지루함을 이겨낼 수 있어요. 일 인 일 메뉴 주문 필수입니다. 노란 반죽이 뭔가 했더니 계란말이를 해주시네요. 따끈한 계란말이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맥주 주문 바로 했고 계란말이는 입으로 쏙쏙쏙 들어가요. 우리는 명란떡 몬자야키와 해물소바를 주문했어요. 겨울에 먹는 메뉴로는 딱이었습니다.
요리는 직원분께서 직접 해주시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미니 사이즈지만 철판 요리다 보니 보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오케이,
몬자야키라는 메뉴는 한국에서도 접해보지 못해서 궁금했어요.
미리 만들어주는구나. 사진 찍어야지.
만드는 과정이 신기하고 신선했습니다. 저 반죽 같은 게 맛이 있을까 궁금했어요. 양배추를 옆으로 밀어 하얀 반죽에 명란과 떡을 넣어 철판에 잘 익혀주는데
근데 새 흘렀다. 새?
비주얼은 좀 낯설었지만 음식 냄새는 정말 좋았습니다.
한 느낌이 있겠네. 명란 맛이 엄청 많이 난다.
그래, 맛있어.
괜찮네.
명란의 짭조름한 맛이 강하게 느껴져서 맥주 안주로 아주 잘
술안주로 좋아?
음, 괜찮을 것 같아.
어울렸습니다.
그렇게 먹네.
요리만 먹기에는 조금 짠 느낌이 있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맥주 두 병을 비웠습니다.
음.
몬자야키가 뱃속으로 사라지면 직원분이 오셔서 소바를 철판에 올려주십니다. 저희는 해물소바를 시켰는데요. 철판 위에서 소바에 양념을 하고 야채와 해산물을 함께 구워서 완성합니다. 두 가지 메뉴가 짜면서 느끼한 맛이 강했어요. 맥주와 콜라를 많이 마시게 되네요. 맥주 안주로는 나쁘지 않아요. 여행의 피로감을 풀어주고 술을 마시고 싶은 분들께는 좋은 메뉴일 것 같습니다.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봅니다.
쇼핑하면서 대기가 가능하고 보는 재미와 맥주가 잘 어울려 오에지 몬자야키, 우리는 별점 삼 점 오 개 드릴게요.
야키소바의 본연의 맛.
이제 쇼핑 천국 오모테산도로 가볼게요.
여기가 줄인가 보네. 마지막 줄인가 보다. 아, 날씨가,
오모테산도의 거리는 시부야와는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이야,
하플 오모테산도에서 선택한 맛집은 함바그 맛집 yoshi입니다.
기다려 볼게요.
한 시간 줄서기는 필수입니다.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고 자리를 안내받습니다. 외국인 손님이 많은 가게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네요. 기본 와규 함바그와 우설 스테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추가 주문이 어려울 수 있으니 미리 결정하세요. 하얀 쌀밥이 정말 맛있어 보이죠? 진짜 맛있었습니다. 먼저 와규 함바그부터 주시네요. 생계란을 함께 먹을 수 있는데 준비되어 있는 간장 소스를 한 바퀴 휙 돌려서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 하얀 쌀밥, 함바그, 계란 예술이에요. 숯불로 구워진 고기를 갈라보면 육즙이 줄줄. 육즙을 어떻게 잡았나 몰라요.
준비된 세 가지 소스와 함께 먹으니 더 맛있었습니다. 흰쌀밥은 무한 리필이니 마음껏 드세요. 계란을 풀어서 비벼도 먹고 흰쌀밥 그대로 먹어도 맛있었는데 정말 쌀밥이 맛있었습니다. 테이블 앞에 놓아둔 함바그 소스에 찍어 먹으면 일품이네요. 함바그를 다 먹으면 직원분이 딱 맞춰서 두 번째 고기를 가져다 주세요. 앞에 있는 목각으로 수량을 표시하는 게 귀엽네요. 함께 주문한 우설은 환상이었습니다. 오모테산도 yoshi 별 사 점 오 개 강력 추천합니다. 오모테산도 마지막 소개할 맛집은 오모테산도 힐즈에 위치한 스키지타마 초밥집입니다. 일본에서 처음 먹는 초밥이라 기대가 컸는데요. 유명한 초밥집은 예약을 하지 못해 갈 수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아쉬운 대로 오모테산도 힐즈 쇼핑몰에 있어 믿고 들어갔습니다. 대기는 있었지만 아주 오래 기다리지는 않았고요. 초밥은 세트 구성으로 나왔습니다. 구성이 좋았고 약간의 화려한 느낌이 있었어요. 회전 초밥처럼 저렴한 느낌은 아니었고 셰프님이 오픈 주방에서 초밥을 직접 쥐어줍니다. 기대가 컸지만 소름 돋을 만큼 맛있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예약을 못하셨거나 오모테산도 힐즈 쇼핑 중 배가 고프시다면 식사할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별점 세 개 드립니다. 도쿄 맛집 소개 마지막은 긴자로 갈게요. 우리가 먹어본 도쿄 맛집 넘버원. 대기가 정말 길어 기다림도 넘버원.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예약도 안 돼요. 무조건 오픈런 하세요. 최소 오 개국 삼십 명 이상의 사람이 대기 중입니다.
엄청 맛있어도 큰 감동이 있을까?
우리는 한 시반쯤 도착했어요.
초밥이 너무 맛있어 있어서.
약 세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가서 저녁 시간이 가까워졌고요.
고기 나오면 같이 먹어라.
남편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음, 음, 같이 먹지.
카이센동이 나오기 전 회 세 점이 특제 소스와 함께 나오네요. 회 한 점에 화가 절반쯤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추가한 참치회가 샐러드처럼 나오는데 화가 거의 다 풀리네요. 화가 다 풀릴 즈음 카이센동이 나왔습니다. 너무 먹음직스럽죠?
무너뜨린 다음에
비주얼 good! 쌓아놓은 회탑을 무너뜨릴 때
무너뜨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좀 뿌려라.
우리의 정신도 같이 무너집니다. 특제 간장을 휘휘 둘러주고
우리 맛있네.
큼직한 우니와 함께 쓱쓱 비벼주면 야, 먹을 준비가 끝났어요.
아이고야, 고생했다 진짜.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왜 우리가 대짜를 안 시켰나 후회가 되는 순간이에요. 맛있어도 한 번에 다 먹지 못해요. 도미 국물에 밥을 말아 먹어야 하거든요.
이렇게 국물에 같이 먹으면 맛있다네. 한번 먹어.
그렇게 음미하며 먹다 보면 두 숟갈쯤 남아요. 그럼 처음에 받은 회 두 점과 함께 마무리.
마지막 한 잔 먹고.
맥주는 마지막 입가심. 지금도 생각나는 카이센동 별 다섯 개입니다.
구성 자체가 좋네.
도쿄 맛집 어떠셨나요? 여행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드시고 싶은 메뉴가 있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